안녕하세요. 하계 LOC 인턴 발표를 맡게 된 선혜민입니다. 저희는 생체 정보 수집용 레이더 반도체 및 응용 기술에 대해서 연구하였습니다. 생체 정보 수집용 레이더 반도체로 IWR6843 칩을 사용하였습니다. 이를 이용해 3D people counting을 진행했을 때 3D people counting demo의 각 신호처리 계층을 살펴보고 3D people counting demo를 위한 두 개의 별도 신호처리 체인인 Seal mount와 wall mount의 알고리즘 흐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Wall mount와 seal mount의 주요 차이점은 감지된 각 동적 지점의 각도를 추정하는 방법입니다. Wall mount의 경우 XY plane에서 여러 사람을 추적하기 위해 방위각을 추정하고 seal mount의 경우 방위각과 고도각을 추정합니다. 따라서 wall mount는 범위 방위 추정 단계를 적용하고 seal mount는 방위 고도 2단계 추정 접근법을 실행합니다. 다음은 people counting demo를 구성하는 데 사용되는 configuration 파라미터입니다. 먼저 chirp profile configuration입니다. FMCW chirp configuration은 3D people counting chain에 고려해야 하는 중요한 측면입니다. 참고로 FMCW란 Frequency Modulation Continuous Wave로 FM 변조된 송신파를 수신받아 발생하는 주파수를 이용하여 거리를 특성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속도, 거리 측정이 가능하며 안테나를 2개 이상 사용할 경우 위치를 파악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다음은 frame configuration입니다. 이 그림은 3D 레이더 큐브 데이터 큐브 형식과 WM 구성 및 CM 구성의 레이더 큐브 크기와 함께 생성 프로세서를 보여줍니다. IWR 6843 mm wave 센서는 3개의 송신 안테나와 4개의 수신 안테나가 있습니다. 이러한 센서에서 안테나가 주고받도록 해 데이터 전송량을 높이는 기술인 MIMO 모드를 활성화하려는 수신 요소가 서로 다른 송신기 안테나에 해당하는 신호를 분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3D people counting demo에서는 송신 안테나 간 직교성은 TDM 및 BPM 기술을 모두 사용하여 달성합니다. Chirp CFG 명령은 그림 7과 같이 3D 레이더 데이터 큐브의 가상 안테나 도메인을 생성하는 각각의 고유한 TX 안테나에 대해 연속적으로 3번 실행해야 합니다. 그러나 3D people counting demo는 2개의 TX 안테나만으로 BPM MIMO 방식을 지원했습니다. 이 모드에서 2개의 TX 안테나는 BPM 모드에서 동시에 전송해야 하고 세 번째 TX 안테나는 TDM 모드에 있어야 합니다. 3D wall processing chain에서 최상의 성능을 얻으려면 BPM MIMO 모드의 두 개의 TX 안테나가 동일한 방위각 축에 있어야 합니다. 다음 3.2절은 detection layer의 구성 매개 변수입니다.
이번 4장에서는 이전 부분에서 살펴본 configuration 파라미터들을 조정해보고 이러한 파라미터들이 detection layer 퍼포먼스에 어떤 변화를 일으키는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실제로 응용 프로그램에서 사용자가 가장 고려해야 하는 사항 중 하나는 가까이 있는 대상을 구분해내는 능력으로 resolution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resolution에 대한 영역은 세 가지로 range, velocity, angle solution이 있습니다. 또한 다음 세 가지 매개 변수 Maximum Unambiguous Range, Maximum Detection Range Based on SNR, Maximum Unambiguous Velocity의 타겟은 물리적 범위를 정의하였습니다. Profile CFG command에서 다음 세 가지 frequency 파라미터들은 range를 설정하는 매개 변수입니다. TI의 IWR6843 mm wave 센서는 backoff 능력이 있습니다. 이 능력은 transmit power를 maximum으로부터 감속시켜 필요한 detection range를 조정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만약 backoff이 0이면 transmit power는 최대이고 이에 따른 detection range도 증가하게 됩니다. 여기서 파워가 너무 크거나 낮으면 잘못된 관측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황에 따른 적절한 조절이 필요합니다. 3D people counting에서 radial velocity에 대한 정확한 이해는 tracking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motion sensitivity라고 불리는 velocity resolution이 최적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구분을 위해 sensitivity를 높일 경우 이러한 구분에 대한 능력은 향상되지만 센서가 흔들리는 것과 같은 원하지 않은 모션에 대한 처리까지 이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또한 trade-off가 필요했습니다. 다음으로 raw data 추출 방법입니다. OOB 코드의 read and parse UART 부분에서 데이터라는 변수에 raw data가 들어있다고 생각하여 코드에 프린터 코드를 추가하여 raw data 원본과 raw data의 길이를 따로 추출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실습 시간에 캡처한 raw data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Raw data 3개를 캡처하였고 먼저 data length가 144인 데이터 변수입니다. 16진수로 표현된 raw data를 10진법으로 변환시켰습니다. 다음은 data length가 307인 데이터이고 72인 데이터입니다. 먼저 TLV 데이터 형태는 보시는 것과 같이 frame header가 가장 먼저 앞에 오게 됩니다. Frame header에서 가장 주목할 부분은 sync pattern입니다. 이 값도 따로 찾은 자료에 의하면 sync pattern이 16진법으로는 02, 01, 04, 03, 06, 05, 08, 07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캐치했던 raw data는 이와 같이 깔끔한 분석이 되지 않는 반면 52바이트의 header를 가진 이 예제는 각 부분마다 명확히 구분되어 있어 이를 비교하기 위해 가져왔고 이 예제를 보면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를 보면 싱크 패턴에 해당하는 앞 8바이트는 모두 동일하고 버전과 packet length에 해당하는 뒤에 8바이트도 모두 동일한 결과를 가짐을 알 수 있습니다. Point cloud의 타입은 06, 그 다음에 타겟의 배열로 이루어진 target object list의 타입은 07로 시작하고 동일하게 TLV 헤더의 8바이트를 차지합니다. 또한 target ID의 배열로 이루어진 target index의 타입은 08로 시작합니다. 다시 예제로 돌아와 살펴보면 06으로 시작한 point cloud와 07의 8바이트인 target object list, 08로 시작한 target index로 구분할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8주 동안 배웠던 내용에 대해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